인생을 즐겁게 사는 방법. 인생은 짧고 그 짧은 순간들을 최대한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을 더 즐겁게 살기 위한 방법을 공유합니다. 일. 작은 순간을 소중히 여겨라. 매일의 작은 행복에 주목하세요. 따뜻한 햇살, 맛있는 음식, 좋아하는 음악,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순간을 온전히 느끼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행복은 큰일이 아닌 일상의 소소한 것들 속에 숨어 있습니다. 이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라. 무엇을 해야 한다는 의무감에서 벗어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만드세요. 좋아하는 취미를 즐기거나 책을 읽거나 여행을 떠나는 등 자기만의 충전 방법을 찾아보세요. 삼. 새로운 경험을 하라. 늘 같은 일상을 머물지 말고 새로운 경험에 도전해보세요. 새로운 취미, 여행지, 사람들과의 만남은 실물 풍부하게 만듭니다. 두려움보다는 호기심으로 세상을 바라보세요. 사긍정적인 사람과 함께하라. 당신을 응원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 사람은 주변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당신을 행복하게 해주는 관계를 유지하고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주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하세요. 오. 목표를 설정하라. 작은 목표라도 설정하고 그것을 달성하는 기쁨을 느껴보세요. 목표는 삶의 방향성을 제공하며 성취는 자신감을 높여줍니다. 너무 크거나 부담스러운 목표보다는 실현 가능한 작은 목표부터 시작해보세요. 육. 건강을 돌봐라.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건강한 음식을 섭취하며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건강한 몸은 긍정적인 삶의 바탕이 됩니다. 칠. 마음을 가볍게 하라. 완벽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실수해도 괜찮고 때로는 쉬어가도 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지나간 일에 연연하기보다는 앞으로의 가능성을 바라보세요. 팔. 베풀고 나누어라. 다른 사람을 돕고 친절을 베푸는 것은 큰 행복을 줍니다. 작은 친절이라도 누군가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나눔의 기쁨을 느껴보세요.